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GLE 삼오공입니다. 이천십팔 년식이며 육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와이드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천이백팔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